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요한복음 파노라마 15장 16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택함받은 자의 사명과 고난. 첫째 단원 16절에서 17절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둘째 단원 18절에서 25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셋째 단원 26절에서 27절 복음 진리를 증거할 자. 15장 전체 중심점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신 4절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여졌는가? 그러므로 본 문단의 중심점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한 16절 말씀에 있습니다. 도표를 보시면 이를 중심으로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하시고 첫째 단원 택자에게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하고 둘째 단원 박해를 당하게 될 것과 택함을 받은 자들에게는 복음 진리를 증거할 셋째 단원 사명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첫째 단원 16절에서 17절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1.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하십니다. 16절 상반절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는 말씀이 1차적으로는 고기 잡는 어부들을 사도로 택해 주셨음을 가리킨다 하여도 궁극적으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란 택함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으로 확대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자원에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에베소서 1장 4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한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들을 예사로 또는 당연시하는 경향이 있으나 이보다 경이롭고 영광스러운 말씀은 달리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믿기로 작정한 사람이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 천지의 대주재가 되시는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자라는 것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로마서 8장 33절 택하신 자들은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기억, 택하실 때에는 목적이 있으시기 때문인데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하십니다. 16절 하반절 가 너희로 가서 나 열 과실을 맺게 하고 이 말씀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하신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과 상통하고 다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란 세상 끝날까지 즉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까지 계속적으로 수행해야 할 사명임을 나타냅니다. 라 그리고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하신 16절 하반절 말씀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말씀과 상통합니다. 바울은 로마서의 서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하고 로마서 1장 1절 자신을 사도로 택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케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과실을 맺게 하고의 뜻입니다. 니은 그런데 주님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하고 17절 12절에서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재차 강조하십니다. 이를 문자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16절, 즉 선교보다 우선해야 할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문맥으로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하는 18절 미움, 핍박이 있습니다. 20절 그러므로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는 형제 사랑에 대해 그의 서신서에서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하고 해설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 그러므로 형제 사랑은 교회됨의 표지요, 거듭남의 표지요, 구원 얻은 표지요, 그리스도인의 표지인 것입니다. 어찌하여 서로 사랑하라가 이처럼 중요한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13장 35절. 그래야 전도의 문이 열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17장 21절에서도 하나가 되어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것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분열하고 서로 사랑하지 않고 서로 싸우는 것을 보면서 누가 교회의 일원이 되려 하겠는가? 현대교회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여겨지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그 원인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4절. 다시 말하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하신 6장 56절 복음 진리를 망각했기 때문이라고 밖에는 달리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둘째 단원 18절에서 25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하시고 18절 교회와 세상과의 관계를 말씀하십니다. 성도 상호 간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요, 세상의 관계는 미움과 핍박을 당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기억, 왜냐하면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하십니다. 19절 3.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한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을 인하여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니라. 20절에서 21절. 즉 주인을 미워하고 핍박을 했다면 보냄을 받은 종들도 미워하고 핍박하게 되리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종된 우리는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는 말씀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4절에서 25절에서도 동일한 말씀을 하셨는데, 왜냐하면 오늘날은 종이 주인보다 크고자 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을 박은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에서 대접받고 존경받고 영광받기를 생각할 수가 있단 말인가? 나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니라. 21절 하반절. 하나님을 모르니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모르고 그리스도를 모르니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제자들을 알아볼 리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4. 내가 와서 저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22절에서 23절. 기억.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저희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다면 저희가 죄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저희가 나와 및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하십니다. 24절. 가. 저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22절. 나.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저희 중에 행하지 아니하였다면 저희가 죄가 없었으려니와 24절. 왜냐하면 저들이 귀로는 그리스도께서 친히 하시는 말씀을 들었고 눈으로는 죽은 지 나흘이나 되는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을 보고도 믿지 않고 배척을 했으니 그 죄를 핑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한 22절 말씀을 구속사라는 맥락으로 보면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 불신 유대인들에게는 화가 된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부터 지켜내려오던 의문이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복음으로 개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10절. 예를 들면 화폐 개혁이 일어나면 이전 화폐는 무용지물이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서에서는 그리스도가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그로 인하여 거칠 것이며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걸릴 것이며 잡힐 것이니라 합니다.
이사야 8장 14절 15절. 이 점을 사도 베드로도 그러므로 믿는 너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도다 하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7절에서 8절. 이런 맥락에서 죄가 없었으려니와 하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배척한 죄가 없었을 것이라는 뜻이 됩니다. 니은 그러나 이는 저희 율법에 기록된 바 저희가 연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25절. 이는 시편 69편 4절의 인용인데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연고 없이 당한 박해를 예표로 하여 그리스도께서 당하시게 될 박해를 예언한 것입니다. 셋째 단원 26절에서 27절 복음 진리를 증거할 자. 5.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26절. 셋째 단원은 두 절에 불과하지만 중요한 의미를 전달해 줍니다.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을 14장 16절과 26절에 이어 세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다시 강조합니다만 성령론에 대해 성경 전체에서 다락방 강화만큼 체계적으로 말씀해 주는 곳은 달리는 없습니다. 기역, 그러면 성령이 강림하시는 목적이 무엇인가? 가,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하고 분명히 밝히십니다. 나, 어떤 방도로 증거하시는가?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14장 17절 하반절, 즉 성도들을 통하여 증거하십니다. 다, 무엇을 가지고 증거하시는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하신 5장 39절 성경을 들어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라, 그래서 너희도 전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거하느니라 하고 27절 성령과 신부 교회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수를 받으라 하고 계시록 22장 17절 성령과 교회가 동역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니은 이 점을 주님은 승천하시기 직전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하셨는데 땅끝까지 세상 끝날까지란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성령과 교회가 담당해야 할 사명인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구약 성경을 미리 기록해 하여 준비해 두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기록 목적과 성령의 강림 목적이 동일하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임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이 점을 강조하는 이유는 가, 현대교회는 성경을 기록한 목적대로 사용하고 있는가? 나, 세움을 받은 말씀의 사역자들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명을 바로 감당하고 있는가? 자문해 보자는 뜻에서입니다. 어찌하여 이 문맥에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재차 강조하시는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8절, 서로 사랑하라 12절, 무엇이든지 구하면 16절, 기쁨을 충만하게 11절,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20절, 너희도 증거하느니라 27절 등은 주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2장에서 3장까지 나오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시는 것을 보면 송신자는 주님으로 되어 있으나 끝에 가서 약속을 하실 때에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고 성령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이 때문입니다. 15장을 마치기 전에 포도 농부 되시는 하나님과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상기해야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은사를 사모하는 자는 많으나 열매 맺기를 사모하는 자는 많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은사로 그 사람을 아는 것이 아니라 열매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신다는 점입니다. 은사로 심판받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매로 결산을 하십니다. 먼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열매 되기를 사모하십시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 성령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맺어진 성령의 열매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묵상해 봅시다. 1. 우리를 택하신 목적에 대해서. 2. 서로 사랑과 복음 전파에 대해서. 3. 성령 강림하신 성령의 사역과 교회의 사명에 대해서.